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무인도에 사람이 갇혔어요! 오빠는 땔감에 불도 안 붙여주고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이게 뭐야? 경고, 이 무인도에는 살인마가 산다. 조심하세요. 무섭게 이런 게 왜 있는 거야? 아, 좋아. 아, 불이나 좀 피워야겠다. 여기 왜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어? 아, 바람 때문에 성냥이 자꾸 꺼지잖아. 아, 바람이, 아씨.
아!
누구세요?
일로 와!
왜 이러세요?
일로 와!
왜 이러세요?
일로 와!
왜 이러세요?
여기가 바람이 좀 덜 불어. 야, 저거 봐, 산이 있지, 저게? 산에 갇혀서 이게 편서풍이 절로 분다고. 높새 바람 알지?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왜?
잠깐. 근데 아저씨 누구세요?
말할 수 없어.
혹시 이 무인도에 산 살인마 아니에요?
아니야, 나 착한 사람이야.
착한 사람이라고요? 그럼 여기 왜 있는 건데요?
누명을 써서 숨어 살고 있지.
누명이요? 아니, 무슨 누명을 쓰고 있는데요?
25년 전이었어. 난 지하철을 타려고 서울역으로 걸어가고 있었지. 근데 갑자기 지하철이 들어오는 거야. 그 지하철 타려고 막 뛰어가다가 할머니랑 딱 부딪힌 거야. 근데 할머니가 갑자기 이거 성폭행 아니야? 그러는 거야. 그 어여 아닌데요? 그랬더니 성폭행 맞잖아. 아닙니다. 그랬더니 할머니가 어디로 가시더라고. 근데 알고 봤더니 지금 들어온 열차가 성북행 열차였어. 성폭행이 아니라 성북행이더라고. 난 너무 미안해하고 있는데 지하철 반대편에서 할머니가 야, 그가 성폭행 맞네. 니 딱 빨았어. 그럼 날 잡으러 오는 거야. 난 너무 억울해서 여기 숨어 살게 됐지. 이제 내 말 믿겠어?
아니요, 못 믿겠어요. 아저씨 살인마죠?
나 착한 사람이야. 왜 사람 말아 그러래?
아저씨 입에 피가 묻어있잖아요.
야, 이거 피 아니야.
피 맞잖아요.
피 아니야.
그럼 피 아니고 뭐예요?
불닭 먹은 거야, 불닭. 얼마나 매운지 아유 닦을 수도 없다 지금. 야, 이거.
아저씨 거짓말하는 거죠? 아저씨 살인마죠?
나 착한 사람이야. 착한 사람이라고! 봐, 공격을 안 하잖아. 얼마나 착해. 어? 안 때리잖아, 봐. 얼마나 착하냐고. 어?
아저씨 정말 착한 사람이에요?
그래, 나 착한 사람이야.
그러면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방법이 없어. 25년 동안 단 한 명도 이 무인도를 빠져나간 사람이 없지. 다 죽었어.
그럼 아저씨도 25년 동안 여기 갇혀 있었던 거예요?
나는 왔다 갔다 하지 임마. 여기 무인도인데 어떻게 살아 임마. 나한테 모터보트가 있단 말이야.
모터보트가 있다고요?
그래.
아, 무인도에 어떻게 모터보트가 있어요?
17년 전이었지. 그날은 손도 발도 꽁꽁 얼 정도로 정말 추운 날이었어. 이쪽에서는 겨울비가 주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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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르륵, 이쪽에서 우박이 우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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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데 파도가 출렁출렁 출렁출렁, 이쪽에서 남산만한 파도가 철썩철썩 철썩철썩 한데 저 멀리서 모터보트가 넘실넘실 넘실넘실 떠내려오길래 뛰어갔더니 아무도 없는 거야. 그 딱 봤더니 아무도 없길래 제가 사람이 없길래 내가 몰래 타게 됐지. 이제 내 말 믿겠어?
아니요, 못 믿겠어요. 아저씨 살인마죠?
너 착한 사람이야! 봐, 공격을 안 하잖아. 얼마나 착해.
한별아! 당신 뭐야? 당신 여기 왜 있는 거야? 여기 왜 있는 거냐고!
25년 전이었어.
난 지하철 타려고 서울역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하철이 들어오길래 막 뛰어가다 할머니랑 딱 부딪혔지. 근데 할머니 갑자기 이거 성폭행 아니야? 그러길래 아닙니다. 그때 맞잖아. 아닙니다. 그때 할머니가 사라졌어. 근데 알고 봤더니 지금 들어온 열차가 성폭행 열차더라고. 난 너무 미안해서 있는데 할머니가 지하철 반대편에서 야, 그가 성폭행 맞네. 니 딱 봐놨어. 그럼 날 잡으러 오는 거예요. 난 너무 억울해서 여기 숨어 살게 됐습니다. 이제 제 말 믿겠죠?
아니, 못 믿겠어. 당신 입에 묻은 거 이거 피 아니야?
불닭을 먹었어요. 제가 여기서 통닭집을 합니다.
통닭집?
예.
아니, 여기서 어떻게 통닭집을 해요?
13년 전이었어요. 전 배가 너무 고팠습니다. 이산 저산 뛰어다니다가 칠갑산을 발견하게 되죠. 칠갑산에 딱 올라갔더니 토끼, 원숭이, 사슴, 돼지, 호랑이, 닭 이렇게 자기들끼리 재밌게 놀고 있는 거예요. 어? 근데 돼지는 꿀꿀꿀거리지, 토끼는 깡총깡총거리지, 원숭이는 막 끼끼끼거리지, 호랑이는 막 으르렁으르렁거리지. 너무 시끄러워서 야, 좀 닥치고 있어! 그랬더니 거기에 있던 동물들이 전부 다 닭을 치기 시작합니다. 닭이 맞아 죽었더라고요. 야, 죽은 닭을 뭘로 하지 하다가 통닭집을 차리게 됐습니다. 이제 제 말 믿겠죠?
아저씨, 헛소리 할 거면 그냥 딴 데 가서 하세요.
헛소리 아닙니다.
근데 한결아 큰일 났어. 오빠가 여기 둘러보니까 빠져나갈 방법이 없는 것 같더라고.
아니 오빠, 저 아저씨한테 모터보트가 있대.
어? 아니, 여기 어떻게 모터보트가 있어요?
네 동생한테 물어보세요.
아저씨가 말씀해 주세요.
아까 얘기했잖아.
기억이 안 나요.
17년 전이었어요. 그날은 손도 발도 꽁꽁 정도 정말 추운 날이었습니다. 이쪽에서는 겨울비가 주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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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르륵, 이쪽에서 우박이 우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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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파도가 출렁출렁 출렁출렁, 이쪽에서 남산만한 파도가 철석철석 철석철석 하는데 저 멀리서 모터보트가 넘실넘실 넘실넘실 떠내려오길래 막 뛰어갔더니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때부터 내가 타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이제 제 말 믿겠죠?
거짓말이네.
거짓말 아닙니다.
실종자셨습니다. 누가 거짓?
실종자셨습니다.
아, 예.
예. 얼마나 걱정한 줄 아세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집까지 안전하게 모셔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갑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살았다 이제.
갑시다, 갑시다.
잘 됐다, 잘 됐다.
빨리.
잘 가요, 잘 가.
아니, 아저씨 같이 안 가실 거예요?
예, 저는 괜찮습니다.
아니, 왜요?
저한테 모터보트가 있으니까요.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무인도에 모터보트가 어떻게 있어요?
니 말고 다 알고 있어요.
저는 모르니까 설명해 보세요.
아, 어떻게 어떻게 갖게 됐어요.
어떻게 갖게 됐는지 말해보라고요.
아이고, 막 말하려면 이게 어깨가 너무 아파, 이게. 철석철석 네가 안 해봤잖아.
당신 모터보트 훔친 거 아니야?
아닙니다.
그럼 설명해 보세요.
17년 전이었어.
뭐야?
어휴, 17년 전. 잘 들어요. 손도 발도 꽁꽁 정도 정말 추운 날이었어. 이쪽에서 겨울비가 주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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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르륵, 이쪽에서는 우박이 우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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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파도가 출렁출렁 출렁출렁, 이쪽 남산만한 파도가 출렁출렁 철썩철썩.
아, 아저씨. 아까 그렇게 안 하셨잖아요.
야, 이렇게 해도 돼 임마. 얘 몰라.
아, 아까 뭐 남산만한 파도가 절석절석 이렇게 했잖아요.
아니야, 파도가 그래 높지 않았어.
에, 그래도 아까 뭐 남산만한 파도가 절석절석.
장장을 했다니까. 야야, 남산이 이만하니? 그렇게 하려면 이렇게 해야지. 철석철석 철석철석 이렇게 해야지.
잠깐, 당신 이름 피하냐 이거?
불닭을 먹었다고요!
통닭집을 합니다. 불당 통닭집
아, 이거 통닭집 어떻게 해요?
13년 전이었어요. 어이구 진짜 잘 들어요. 예? 칠갑산에 올라갔더니 어? 그 뭐야, 토끼, 원숭이, 벌거숭이, 아니요, 가슴, 아니요, 사슴, 돼지, 호랑이, 닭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있는데 돼지는 꿀꿀거리지, 호랑이는 깡총깡총, 아니요, 토끼가 깡총깡총하지, 엑소가 으르렁으르렁거리지, 엑소가 막 으르렁거리더라고.
뭔 소리야? 엑소가 왜 나와요?
아, 제가 엑소를 좀 좋아합니다.
뭔 소리야?
엑소 사랑해요. 어? 엑소 사랑해.
잠깐만, 당신 여기 왜 있는 거야? 수상의 사람이고 여기 왜 있어?
25년 전이었어. 전 지하철 타려고 막 뛰어가다 할머니를 확 차버렸어. 아니,
어! 할머니를 왜 쳐, 이 사람아!
말실수입니다. 와, 착한 사람이 이렇게 오해를 받아요.
아, 이 사람이가.